네, 지금 제 앞에는 무말랭이가 있는데요. 이거 작년 12월 달에 말려서 보관해 놓은 거예요. 무말랭이는 가을에 가을 무를 찬바람에 말려서 말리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 12월부터요. 지금 이제 11월, 10월 말이죠. 가을 무가 지금 이제 쏟아져 나올 겁니다. 그 무를 말리세요. 12월부터요. 12월부터 12월 말 정도가 가장 좋습니다. 여름 햇빛에 말리는 것하고요, 찬바람에 말리는 것하고 맛 차이가 천지 차이입니다. 또한 여름무 맛없는 건 알잖아요. 여름 무는 말릴 필요가 없습니다. 가을 무 꼭 말리세요. 지금 이제 다 지금 제철입니다. 가을 무는 보약이라고 그럽니다. 인산가도 견줄만 하다고 그러잖아요. 가을 무는 그만큼 영양가가 많습니다. 좋은 정보 드립니다. 가을 무는 굉장히 단맛이 강하고요. 또한 영양가도 많고 각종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요. 영양가도 많지만 맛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무말랭이를 이용해서 맛있게 무쳐 먹는 법, 각종 요리에 활용하는 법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밥집 사장표 가을무 활용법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녀석은요, 분을 만들 거고요. 지금 이 녀석은 200g 정도 되는데요. 무말랭이 무침을 김치식으로 아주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한 밥사장은 이렇게 먹다 남은 과일 있죠? 이런 것도 자주 말려서요, 각종 음식에 활용하면 맛있습니다.
이제 귀하게 얻은 가을무 분입니다. 작년 저는 12월 달에 말린 지금 무우를 갈은 겁니다. 2시간에서 2시간 30분 정도는 불려놔야 됩니다. 이게 너무 불려놓으면은 꼬들꼬들한 식감이 없어요. 그래서 시간을 잘 맞춰야 됩니다. 가끔 확인해 줘야 돼요. 자, 한 2시간, 저는 한 2시간 정도 불려 놓겠습니다. 여기에요. 감칠맛도 나고요. 네, 맛있어요, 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물에다 이렇게 다시마 불려 놓으면 됩니다. 한 2시간요.
무말랭이에 들어가는 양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15ml짜리 티스푼 기준입니다. 자, 간장 4개 들어갔습니다. 반개 이렇게 곱게 갈았습니다. 물엿 2분의 1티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기름 2분의 1티 준비되어 있습니다. 설탕 2분의 1티 준비되어 있습니다. 15ml짜리 계량 티스푼 기준입니다. 부추 이렇게 약간 준비되어 있는데요. 부추 말고 쪽파 쓰셔도 됩니다. 고춧가루 30g 넣겠습니다. 네, 물기를 지금 꽉 짠 상태입니다. 자, 색 한번 보세요. 작년 12월 무인데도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색이. 자, 양념장 다 넣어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팁 하나 드릴게요. 양념장 이렇게 만들었으면요, 다 넣지 마세요. 약간 남겨놓으세요. 혹시 싱거울 경우를 대비해서요. 싱거울 때는 더 넣으면 되지만 짤 경우 수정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약간 남겨두고요. 그 다음에 부추 넣고요. 통깨까지 다 들어갑니다. 자, 이제 무쳐주기만 남았구나. 지금 여기에 고춧가루가 30g 들어갔는데요. 색이 조금 덜 나온 것 같아서 고춧가루 약간만 더 추가할게요. 이제 다 지금 양념이 된 상태인데요. 간을 한번 봐볼게요. 예, 약간 싱겁습니다. 그래서 남은 양념 다 넣을게요.